어, 이거 광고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제 겁니다. 이 영상 제 겁니다. 아유 뭐, 아 뭐 신고해 신고해 뭐.
아, 그래요? 어, 양말이 너무 강렬한데요, 이거. 양말 보이시나요, 이거?
아, 이거 빨간색 아니에요 근데 버건디.
뭐, 아, 버건디색.
예. 완전 치즈 버건디.
어, 어.
죄송합니다.
아, 팀장님, 이런 것만, 아, 이런 것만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됐어요 됐어 됐어. 오케이.
괜찮아요, 여러분?
아 아니 뭐 저.
팀장님 공짜 많이 좋아하셨네.
저 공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저 대머리는 아니에요. 머리 다 있어요.
아, 근데 오늘 팀장님 리액션 너무 좋으신데, 이거 다 알면서 왜 다 모른 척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좀 더 좀 더 가장 영상이. 네, 안녕하십니까. 빡팀장입니다. 오늘 좀 비싼 스튜디오 저번에 <laughs> 영상 찍은 데서 영상 또 이어서 추가 촬영하는 건데 한 시간이 6만원짜리다 보니까 또 한 편 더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영상 주제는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라는 보험 관련된 꿀팁 관련돼서 또 전문가분이 한 분 계시기 때문에 그분 한분 모시고 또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김누리 지점장님 나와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근데 좀 저랑 좀 비슷하게 생기시지 않았나요? 아, 지금 속으로, 속으로 조금 이렇게 자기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어, 어? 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게.
아, 좀, 저만 나쁜 놈 되는 걸로.
아, 안녕하세요.
네. 일단 간단한 소개 한번.
저는 복잡한 보험, 어려운 보험, 이 보험의 모든 비밀을 파헤쳐드리는 김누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외모가 출중하시고.
아, 이거 너무, 어?
아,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 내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팀장님, 근데 잠깐만요, 이거.
네, 왜요?
어, 양말이 너무 강렬한데요, 이거. 양말 보이시나요, 이거?
아, 이거 빨간색 아니에요, 근데.
뭐, 아, 버건디색.
버건디. 예. 완전 치즈 버건디.
어, 어.
죄송합니다.
아, 팀장님, 이런 것만, 아, 이런 것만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됐어요, 됐어, 됐어. 오케이.
괜찮아요, 여러분?
아, 자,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네네.
아니, 왜, <laughs> 아, 언급을 갑자기 하시네.
네.
자, 첫 번째 내용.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입하는 그런 개인 건강보험 말고 추가적으로 이제 공짜 보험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이거 팀장님 말 진짜 방금 잘하셨어요. 진짜 이런 공짜 보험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몰라서 혜택을 못 가져가시는 거. 너무 가슴이 안타깝더라고요. 바로 그, 그게 뭐냐면은, 아, 왜 갑자기 웃으시는 거예요?
아, 리액션이 너무 찰지셔가지고, 아유, 상당하시네요.
아, 아, 제가 좀 이게 좀, 그게 말할 때 이게 커지더라고요, 동작이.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설명해 주시죠.
네. 그게 바로 뭐냐면, 바로 우리 동네 무료보험입니다.
우리 동네 무료보험.
네, 우리 동네 무료보험입니다. 이게 그냥 지자체에서 주민들의 복지와 안전을 위해서 무료로 가입을 시켜주고 있는 보험이에요.
와우.
근데 이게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무료보험이 어떤 게 있냐면요. 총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시민안전보험입니다. 교통사고라던가 스쿨존 사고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데 이게 기존에 다 보험 가지고 계신 것들과 중복으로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가입되어 있는 뭐 상해 관련된 특약들이 있어도 거기서도 받고 여기서도 받고 네, 중복된다라는 거죠.
네. 아, 그럼요. 정확해요. 네, 중복으로 보상 받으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자전거 보험입니다.
자전거 보험.
네, 자전거 이제 타고 다닐 때 사고 났다던가 다쳤을 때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저 한번 질문.
네.
그 자전거 말고 뭐 저 그거 안 돼요? 이거 뭐 이거 뭐야?
개인용 이동장치?
예, 뭐 하여튼 그런 거. 예, 그런 거요.
킥보드라던가 이거 아 좋아요. 질문 좋아요.
안 돼요?
이게 각 지자체마다 살짝씩 다르긴 하지만 가입이 되어 있는 지자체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다.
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지자체마다 틀리다.
이거는 지자체마다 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확인해 봐야 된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군복무 상해보험이 있어요.
군 복무 상해보험.
네, 지금 근데 군 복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상해 질병.
현역 위주, 현역만.
네, 현역 위주로 이런 무료 보험이 있으니까요. 꼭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이 세 가지들, 이거 뭐 어떻게 확인하죠?
어, 이거 확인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
네.
이게 이게 확인하는 방법이 어디냐면 국민재난안전포털이라던가 지자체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 그냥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냥 네, 초록창 있죠, 초록창.
가장 쉬운 방법. 초록창이면은 그 내땡버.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내땡버.
그 초록창에다가 우리 동네 무료보험 검색하시고요. 내 주소지 입력하시면은 그 지자체에서 가입되어 있는 내용이 나와요.
음.
그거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이제 머릿속에 기억만 해놓으셨다가 내가 다쳤다 이러면은 아니면 최근에 다치신 분들이나 뭐 해당되는 거 한번 보시고 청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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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모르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네, 맞아요. 네, 그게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네. 아, 공짜 보험 관련해서.
네, 공짜 보험 관련해서 하나가 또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저출산 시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출산을 앞두고 계시는 산모님들.
애국자분들.
네, 우리 애국자님들을 위한 보험인데요.
애국자분들.
이게 이제 국가에서 우체국에 밀어주고 있어요.
우체국.
네, 우체국에 태아보험이 있습니다. 기존 태아보험이랑 똑같이 산모특약을 넣기 위해서는 22주 이내에 산모님 가입하시면 좋고요. 산모질환하고 질병관리청에서 정한 1165개의 태아 희귀질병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태아보험이에요. 근데 이건 뭐다?
공짜다.
공짜다.
공짜를 너무 좋아하면 안 되지만, 아, 주는데, 아유, 저,
어? 팀장님 공짜 많이 좋아하셨네.
저 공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laughs> 팀장님 공짜 많이 좋아하셨네.
저는, 저 대머리는 아니에요. 머리 다 있어요. 어이.
아, 그런가요?
대머리가 아니라 빡이잖아요. 빡, 빡빡인 거지.
아, 아, 그런가요?
아, 뭐, 마음대로 편하게 생각하세요.
네.
예.
네.
아, 조금 살짝 그런데.
아, 하여튼 이게 이제 무료 보험이다 보니까요. 이거 기존에 태아보험 가지고 계신 분들도 같이 중복으로 보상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사모님들 꼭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2주 이내.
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이라기보다는 구분은 좀 지어야 될 것 같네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그 지자체에서 해주는 그 보험 세 가지 같은 경우는 내가 별도의 뭔가를 하지 않아도 그냥 기본적으로 주소지만 등록돼 있으면은 그냥 보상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자동 가입인 거고, 그리고 후미에 말씀하신 우체국 태아보험 같은 경우에는 내가 22주 이내 가입을 신청을 해야 된다.
아, 맞아요.
물론 돈은 공짜지만, 예, 직접 해야 된다는 차이점이 있죠.
맞아요. 아, 팀장님이 아주 그 차이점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지자체 보험은 그냥 신경 쓸 필요가 일절 없고, 태아보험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산부님이 가입을 하셔야 된다.
아, 네.
네.
그런 차이점이 있다 정도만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두 번째 질문. 요것도 상당히 좀 꿀팁이라고 생각돼서 질문을 선정을 했습니다. 자동차 보험들 다이렉트로 좀 많이들 가입하시잖아요. 우리 PD님도 마찬가지죠. 네. 네. 그래서 다이렉트로 가입을 하시잖아요. 인터넷으로. 아유, 뭐 이거는 뭐 별로 필요 없겠네. 이거는 뭐 싸니까 넣어야겠다. 얼마 안 하니까 넣어야겠다. 근데 이거는 비싸니까 빼야겠다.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 판단을 하고 구성을 해서 그대로 이제 가입을 하시죠. 물론 이제 저렴한 게 제일 좋겠죠. 하지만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특약. 이거는 좀 넣어라. 이런 특약들.
아, 아, 오늘 질문들이 너무 좋은데요?
아, 양질의 질문, 빡팀장.
진짜 아, 빡 팀장님 공짜만 좋아하시는 줄 알았더니 질문이 너무 좋아요.
아유.
<laughs> 자동차 보험은 싸게 싸게 가야 된다 하기 때문에 이제 다이렉트로 많이들 하시는데요. 맞아요. 자동차 보험 싼 거 좋습니다. 싼 거 좋은데 이거
어, 잠시만요. 여기서 제 거 홍보 하나만 해도 돼요?
아, 아 하세요 하세요.
네. 홍보가 아니라 이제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자동차 보험 다이렉트로 가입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이렉트로 가입을 하시는 것도 제가 어디 보험사가 당사자께 저렴한 보험사인지 다이렉트 보험이요. 그거를 비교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비교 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시죠.
어 이거 광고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뭐 제 겁니다. 이 영상 제 겁니다.
아, 아, 광고비 아 그래요?
예. 아이 뭐, 아이 뭐 신고해 신고해 뭐.
아 이거 광고 표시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아 아닙니다. 빨리빨리 하세요.
말씀드릴게요. 이게 다이렉트 보험 싼 거 다 좋아요. 자동차 보험 싼 거 왜냐면 보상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싼 게 좋은데 진짜 이거 하나만은 꼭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바로 자동차 보험 특약 중에 자기 신체 사고 그리고 자동차 상해라는 특약이 있어요.
자기 신체 사고 그리고 자동차 상해.
자동차 상해. 이거를 자기 신체 사고는 자손, 자동차 상해는 자상이라고 흔히들 하시는데요. 이 둘 중 하나는 택 1이에요. 택 1을 하셔야 되는데 이 자기 신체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치셨을 때 급수별로 치료비가 정해져 있어요. 치료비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상해 10급이 나오면 최대 120만 원까지 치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면 내 치료비가 한 300만 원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 덜 받는 거죠.
그쵸. 120만 원은 보험에서 나오지만 180만 원은 내가 부담을 해야 돼요. 근데 자동차 상해 같은 경우에는요, 그 급수별로 나뉜 게 아니라 그냥 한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 1억이면 1억. 그럼 5천만 원 이내에 나오면은 그냥 다 보상을 해줘요.
그리고 자동차 상해 가장 중요한 점, 위자료, 휴업손해, 그리고 동승자까지 다 보장을 해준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아까랑 첫 번째 말씀드린 특약하고 예, 두 번째 자동차 상해.
자기 신체 사고 특약.
큰 차이점은 그거네요. 급수별로 금액이 나눠져 있다 보니 실제 발생된 내 병원비가 그 지급받는 금액보다 크게 나올 경우에는 내가 손해고 그리고 두 번째 자동차 상해 같은 경우에는 한도만 정해져 있을 뿐이지 그 안에서는 내가 실제로 발생한 비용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네네.
예, 그래서 자동차 상해를 추천하신다는 거죠.
네. 또한 과실 비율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자기 신체 사고 같은 경우에는 과실 비율에 따라서 내 과실이 있으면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어요.
음, 거기서 또 줄어든다.
네, 거기서 또 줄어들고요. 자동차 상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상관없이 다 줍니다. 근데 대신에 단점이 가격이 살짝 비싸진다.
어느 정도예요?
어느 정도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자기 특약만 가격만 비교했을 때는 한 세네 배, 많게는 일곱 배까지도 차이 날 수가 있어요.
예, 특약만. 아, 근데 저라면 자동차 상해를 할 것 같아요.
저도 무조건 자동차 상해를 추천드려요. 근데 이게 일곱 배라고 하면은 괜히 엄청 많이 차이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특약 가격이 예를 들어서 5천 원이면 자동차 상해 같은 경우에는 15,000원이다.
아, 예.
이 정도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근데 진짜 중요해요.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기 신체 사고랑 자동차 상해가 있는데 살짝 비싸더라도 저는 무조건 무조건 자동차 상해 추천드려요.
오케이. 자동차 상해 합시다.
네.
이렇게까지 하시는데 저희가 그렇게 해야죠, 뭐.
아, 근데 오늘 팀장님 리액션 너무 좋으신데 이거 다 알면서 왜 다 모른 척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좀 더, 좀 더 가장 영상이 뭐라고?
다 알고 계시면서.
이러면서 보험사들 그 광고할 때도 뭐라고? 막 이러잖아요.
네.
좀 재수 없는데 그게 또 영상이 쫀득해지더라고요.
아, 아, 팀장님 유튜브 많이 찍으시더니 연기자 다 되셨네.
아, 아닙니다. 네, 오늘 이렇게 큰 틀에서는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모르는 분들은 진짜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네, 시청자분들이나 제 고객분들은 평생 동안 사시면서 단 1%라도 이게 도움 되실 겁니다.
아, 맞아요.
분명히. 누구나 사고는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제 고객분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